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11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오늘 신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정책 발표들을 했는데요. 이런 것들 과연 지지율에 어느 정도나 영향을 미칠까? 그리고 어제 오늘에 걸쳐서 또 여러 개의 여론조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에서 보이고 있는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 추이, 이것이 최근 여러 가지 움직임과 관련해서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신년회견에서 임대료를 임대인, 임차인, 국가가 3분의 1씩 나눠서 부담하는 임대료 나눔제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거는 뭐냐면 생계형 임대인을 제외하고서는 임대인도 고통분담을 위해서 임대료의 3분의 1을 삭감하고 그중 20%를 세액공제로 정부가 돌려주겠다. 이런 얘기죠. 임대인의 임대료 삭감의 나머지 손실분, 이거는 코로나가 종식된 이후에 소액공제 등의 형태로, 세액공제 등의 형태로 전액 보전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재원 마련 대책까지도 완벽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재앙적 수준의 저출생을 극복하기 위해서 아동, 가족, 인구 등 사회 문제를 종합적으로 다룰 부처 신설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런 부분이 원래 보건복지부가 해야 될 문제죠. 그래서 이제 보건복지부 외에 아동, 가족, 인구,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성가족부 폐지가 지금 대안 아닙니까? 이제 공약인데, 여성가족부를 폐지하는 대신에 아마 아동과 가족과 인구, 그러니까 제2의 보건복지부 비슷한 그런 부서를 차라리 만들겠다. 이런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부모 급여를 도입해서 아이가 태어나면 1년간 매월 100만 원의 정액 급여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신년기자회견이니까 그렇고, 최근에 이준석 대표 또 원희룡 정책본부장 등과 함께 해서 쇼츠라고 59초짜리 아주 짧은 그런 홍보 영상을 했는데, 이걸로 제법 재미를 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지지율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거기서 나온 게 저상버스 도입 확대 이런 거나 아니면 군 병사 월급 200만 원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이 화제를 모았다 하는 얘기고요. 자, 이런 쇼츠를 통한 정책 행보, 그다음에 신년회견을 통한 정책 행보, 이런 것들 뿐만 아니고, 그다음에 지하철을 타고 나서 수도권 광역전철망에 대한 공약을 발표한다든가 등등 여러 가지 정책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지지율이 회복이 됐을까요? 그거보다는 이준석 대표에 대한 포용, 이런 것들이 저는 훨씬 더 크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정치에서는 세력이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을 움직이게 하려면 그 세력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뭐 본인이 끌어들인다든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1월 6일 밤 이준석 대표와 극적으로 화해를 했죠. 그 화해도 이제 의원총회, 전원 의원총회에서 이준석 대표의 사퇴 촉구 결의안을 논의하는 중에 이준석 대표가 참여해서 거기서 본인에 대한 여러 가지 그동안의 해명을 내놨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의원들의 또 뭐 요구, 사퇴 촉구, 내지는 뭐 신중론 이런 것들이 한참 논의되고 있는 와중에 밤 8시쯤에 윤석열 후보가 그 자리에 가서 자, 모든 게 내 책임이다. 그러니까 우리 갈등을 했던 것조차도 다 잊자. 자, 이런 식으로 큰 모습을 보여줬다. 물론 여권에서는 자, 또 봉합이다. 뭐 이준석 대표는 또 뛰쳐나갈 것이다. 뭐 그래서 마치 뛰쳐나갈 것을 기대하는 듯이 얘기를 했지만, 그러나 많은 중간지대에 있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게 윤석열 후보의 상당히 큰 포용하는 자세로 보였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몇 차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이준석 대표를 포용한 이후에 아마 적어도 지지율 하락은 멈추거나 반등할 것이다. 그렇게 제가 예언 아닌 예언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자, 그래서 1월 6일 밤, 그러니까 1월 6일 밤에 이런 일이 있으면 그것이 여론조사에 반영되는데 며칠이나 걸릴까요? 아마도 충분히 반영되려면 한 일주일 걸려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갑작스럽게라도 반영이 되면 그 반영이 되는 곳이 지역별로 세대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아무래도 뉴스에 민감한 계층이나 지역별로 보면 대개 수도권이 민감하죠. 수도권 중에서도 서울이 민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역에서부터 먼저 윤석열 후보의 하락세가 멈추거나 아니면 반등 기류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실제 그 1월 6일 밤 이후에 1월 7일부터 여론조사가 계속 조사를 했던 7일, 8일 뭐 이렇게 조사했던 것들이 이제 어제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과가 총 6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론조사 공정이라는데 여기는 ARS로 하는데 7일과 8일 조사를 했죠. 근데 윤석열 36.9, 이재명 36.5. 오차범위 내고 근소한 차이지만 0.4%포인트 차이지만 여하튼 윤석열 후보가 앞섰다. 이게 일주 전과 비교하니까 윤석열 후보는 0.1%포인트 상승, 이재명 후보는 3.4%포인트 하락.
안철수 후보는 6.0%포인트 상승, 그래서 14.0%고요. 심상정 1.6, 김동연 0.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말고 미디어 토마토라는 데에서 8일, 9일 요거는 어찌 보면 윤석열 후보의 이준석 포용 요게 조금 더 반영됐을 겁니다. 그렇죠? 하루 뒤니까. 왜냐하면 7일, 8일이라고 하면 보통 대부분의 조사는 7일에 끝나고 8일 일부를 조사해서 보완합니다. 그러니까 7일이 의주죠. 그러니까 6일 밤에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후보 간에 화해가 있었고, 그게 7일이면 뭐 반영되는데 조금 좀 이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 8일, 9일이면 8일 날 주로 조사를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8일은 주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디어 토마토라는 데 조사한 걸 보니까 38.2% 동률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지난주 바로 그 전주하고 비교를 하니까 이재명은 1.9%포인트 하락, 윤석열은 4.3%포인트 급반등, 안철수는 5.5%포인트 반등, 급등. 이렇게 해서 안철수는 12.1, 심상정 3.2, 기타 2.2, 없음 4.2, 잘모름 1.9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비슷한 양상이죠. 여기도. 코리아 정보 리서치라는 곳에서는 8일날 조사한 겁니다. 여기도 윤석열 40.3, 이재명 34.7. 이거는 뭐 꽤 여유 있게 윤석열 후보가 앞서는, 안철수 13.0. 그래서 한 열흘 전 조사하고 이 같은 곳에 열흘 전 조사하고 비교했더니 윤석열은 0.5%포인트 상승, 이재명은 4.1%포인트 하락, 안철수는 7.3%포인트 상승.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이거는 이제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보다 동률이거나 아니면 조금 앞선 이런 조사고요. 그런 게 3개고. 그러니까 앞선 조사가 2개, 동률이 하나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또 3개가 발표가 됐는데 요거는 이재명 후보가 앞선 조사입니다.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이라는 데서도 보면 요것도 7일, 8일 조사한 건데 이재명 37.2, 윤석열 30.5, 안철수 13.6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많이 앞서는 조사지만 그 전 일주 전과 비교하면 이재명은 1.4%포인트 하락, 윤석열은 2.1%포인트 반등, 안철수는 5.2%포인트 급등. 여기서도 추세는 똑같습니다. 1위는 이재명 후보지만 한국사회여론연구소 KSOI라는 데서도 보면 이것도 7, 8일 날 조사한 겁니다. 이재명 37.6, 윤석열 35.2. 이것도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안철수 15.1, 심상정 2.3, 김동연 0.4. 이것도 여기는 이재명 후보가 그 일주 전에 비교해서 3.4%포인트 하락, 여기는 또 윤석열 포인트도 1.0%포인트 하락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재명은 크게 하락, 윤석열은 작게 하락 이렇게 돼 있고, 안철수는 5.9%포인트 상승. 그 다음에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서던 포스트라는 거, 이건 면접조사입니다. 요것도 7, 8일 조사인데 여기도 이재명 34.1, 윤석열 26.4, 안철수 12.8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6개의 조사 중에서 윤석열 후보가 앞선 조사는 여론조사 공정과 코리아 정보 리서치라는 곳이고요. 미디어 토마토라는 데서는 동률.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가 앞선 곳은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 KSOI, 서던 포스트 3개. 그런데 미디어 토마토는 동률인데 요거는 9일날까지 조사를 한 거고, 나머지는 8일 또는 7, 8일 이렇게 조사한 거죠. 자, 그럼 이 흐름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바대로 바로 1월 6일 밤에 윤석열 후보가 이준석 대표를 전격적으로 포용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1월 7일분부터 반영이 되기 시작했는데, 그런 그 흐름이 시작했는데 1월 7일은 크게 반영되기는 어려웠던 것으로 보이고, 그게 완벽하게 반영되려면 대략 일주일 정도 걸릴 것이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 점으로 본다면 6일 밤에 이준석, 윤석열 화해가 있고 나서 7일부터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하락되던 것이 멈추고, 멈추는 게 그치지 않고 반등하고, 그런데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여전히 일주 전 또는 2주 전에 비해서 급상승하고 이런 흐름이었죠. 근데 제가 예측한 거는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반등하면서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었죠. 근데 이것만 보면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일주 전과 비교해서 여전히 급등한 겁니다. 그런데 이게 더 올라갈 것이 주춤거리는 것인지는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은 시간이 조금 더 지나봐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재명 후보의 하락은 명확해 보입니다. 그거는 이재명 후보의 하락이 왜 그러냐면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떨어져 가면서 그 지지율의 한 절반 정도를 안철수 후보가 가져가고, 또 나머지 것의 일부분을 이재명 후보가 가져가고 일부분은 중도로 빠졌다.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이것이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반등하면서 그러니까 빼앗겼던 부분을 실질을 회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회복할 때 안철수 후보 것도 일부 가져오고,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한테 갔던 것도 일부 회복되니까 이재명 후보는 하락하고 윤석열 후보는 조금 올라가고 안철수 후보는 여전히 상승한데 상승 곡선이 좀 주춤거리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가 문제죠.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또 이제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뭐 이렇게 계속 조사를 하지 않겠습니까? 하게 되면 이런 현상이 아마 조금 더 진전이 될 것이다 라고 본다면, 지금 아까 6개 1월 6일 밤 윤석열, 이준석 화해가 있고 나서 6개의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했는데, 앞으로도 또 뭐 RN서치나 뭐 갤럽이나 뭐 이런 데서 조사가 나올 겁니다. 나오게 되면 이런 현상, 이재명 하락, 윤석열 상승, 그 다음에 안철수도 아마 이제 이 상승 추세가 꺾이는 이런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그 얘기는 곧 윤석열, 이준석 화해에 이게 세력을 움직였다. 왜냐면 이 여론조사 결과에 또 아주 특징적인 부분이 2030에서 윤석열 후보가 실질을 많이, 그러니까 잃어버린 땅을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지지율이 반등하게 된 계기가 2030에서 잃었던 표를 가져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2030에 이 표가 흩어졌던 것이 이제 안철수, 이재명 이렇게 갔던 것이 쭉 윤석열 후보가 빨아들이니까 이재명도 떨어지고 안철수도 아마 이 상승 곡선이 둔화되거나 아니면 떨어지거나 그 가능성이 있다. 근데 그게 완벽하게 여론조사에 반영되려면 아마 조금 더 며칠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이제 윤석열 후보로서는 이준석 대표와 화해를 하고 김종인 전 총괄선대위원장과 결별하고, 그리고 나서 정책 행보를 이어가고, 그리고 토론에 관한 본인의 입장을 이제 확실하게 토론하자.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 쪽이 주춤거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그 역공, 저는 거기다가 이제 김건희 씨의 문제를 하나 더 얹었지만, 그렇게 되면 완벽해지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새 출발하게 되는, 지지율로 볼 때 새 출발하는 계기가 충분히 마련됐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지금까지 이재명 후보는 뭐 본인이 압도적으로 그 우위에 있는 여론조사 결과 때문에 뭐 부자 몸조심하는 그런 모양새를 취했지만, 이제 윤석열의 새 출발로 그런 부분은 사라졌고, 이제 어찌 보면 윤석열 후보 앞에 뭐 다시 또 뭐 이준석 대표나 누구와의 갈등이 불거지지 않는 한, 뭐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러지 않는 한 아마 여기서 새 출발해서 이제 본격적인 경쟁 내지는 아마 이재명 후보를 역전하는 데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는데, 요 이제 이번 주에 조사하는 결과들을 조금 더 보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보다 이 추세가 확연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잘 관찰을 해보시면, 제가 그러니까 지난 1월 6일 이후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전망했던 거의 그대로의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하나 확인할 수 없는 내용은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 하락인데, 그거는 이제 지금 워낙 급등 추세였기 때문에 급등 추세가 아마 둔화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는데, 어찌됐든 간에 안철수든 윤석열이든, 윤석열은 반등, 안철수는 둔화든 뭐 하든 상승은 상승이니까, 이렇게 되면 이재명 후보가 제일 지금 어려운 지경으로 가고 있는 것 아닌가. 거기다가 이재명 후보는 잘 아시다시피 대장동 재판 어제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서 또 거짓말을 하더군요. 대장동 기자들이 물으니까, 아, 대장동 재판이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정말 능청을 떨면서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게 보고가 안 됐을 리가 있겠습니까? 대장동에서 의외의 정말 사실대로 누구 하나가 털어놓는다면 이재명 후보의 치명적인 부분이 될 텐데, 대장동 첫 재판이 그것도 뭐 두 번째, 세 번째도 아니고 그게 있는지도 몰랐다? 그 또한 명백한 거짓말이다. 이런 것들도 결국은 지지율에 반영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자, 1월 6일 이준석, 윤석열 화해의 여파, 그에 따른 지지율 추이, 윤석열 후보의 정책 행보, 이런 것까지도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